안녕하세요. 은동이 마사지예요. 아, 시원해.
편안해 보이네요. 강아지는 마사지를 그렇게 쓰다듬듯이 해줘야 되나요?
네, 부드럽게. 원래 마사지는 부드럽게 해요.
풀코스네. 어, 좋아해. 윙크하네.
아, 못생겼다.
어, 귀엽다고 해줘야죠.
<laughs> 귀여워. 다 했어요, 이제. 은동이 끝! 형아자, 형아. 아주 시원합니다. 엄마 감사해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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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감사해요. 응, 엄마 바꿨어요.
나도 해주는데 나한텐 저런 거 안 해주면서. 나쁜 새끼.
하동이 합니다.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소중이를. 응?
그렇지. 그렇지. 어떠세요? 시원하세요? 아, 네네.
시원찮다는데요?
좀 더 세게 드릴까요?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응? 응.
<laughs> 더, 더 세게 하래요.
더 세게, 더 세게?
마음에 안 든대요.
어, 뭐? 응? 음. 호. 아이고, 이렇게 자세를. 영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.
불편한가 본데요? 하도씨 지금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삐진 표정. 지금 살짝 짜증났어. 입 모양이 딱, 아, 잘 좀 해보세요 이러는 것 같은데요? 우리 하도씨는 예, 그런 거 좋아해요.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는 거. 아,
어, 어, 머리 쪽 해드릴게요. 아, 머리 쪽.
귀엽네.
하기 싫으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눕혀드릴게요.
얼굴 마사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
안 좋아. 고객님, 우리 고객님을 좋아하는 특급, 특급 서비스로 바꾸겠습니다. 혹시 저쪽 가주십시오. 가주십시오. 아니, 좀.
영, 영 마음에 들지 않아 하시는 것 같은데.
이제 마음에 드셨는지 누우셨어.
아, 이제 좀, 이제 좀
뭐 얘는 좀 이렇게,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
까탈스러워.
힘을 좀 이렇게 실어서 해야지.
제가 그렇게 주물러줬더니 이제 약한 정도로는 안 느껴지나 봐요.
음, 그러니까 이렇게 약한 거 같다가는 기미도 없으신 것 같아. 어. 손은, 손은 오래 하지 마.
예.
손은, 아, 손은 싫어.
손 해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셔요.
고객님, 여기도 이렇게 시원하시라고 주물주물주물주. 아, 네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안 하겠습니다. 짜증이 확 나셨나봐요. 고기를 확 자꾸.
여기 발, 발 위쪽에 요 부분, 요 부분은 괜찮은데 여기는 별로 안 좋아하셔.
음, 요 부분은, 음, 음, 미안, 미안, 미안. 고객님. 고객님, 이제 반대로 돌아 누우실까요? 응? 얼굴은 또 싫어하셔서 자, 반대로 돌아 누우실게요.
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은데. 마사지인가요? 쓰다듬는 것 같은데. 귀여워.
하동아, 언제 엄마 마사지 해줘? 응?
그니까 누나만 마사지 하니까 힘들잖아. 어, 너도 엄마 다리 밟아드릴 수 있지 않아?
야, 야옹이 친구들은, 야옹이 친구들은 꾹꾹이라도 해준다는데 우리 하동이는 받기만 하고 엄마 언제 마사지 해줘? 기분 엄청
말하지 말래요. 언급하지 말래요. 왜 이래? 선물이야?
아홉 시 아니야. 아홉 시 아니야. 저 또 가서 누, 누워야겠습니다.
올렸죠? 우리 하동이는 엄마 의자 참 좋아해. 자. 왜 저러죠?
자리를 잘.
아, 자리 잡는 거랑 좀 다른데 좀 짜증났는데? 마사지가 마음에 안 들었었나 봐요. 짜증났어. 화낸다. 이거 빼? 이렇게 빼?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이상해.
거기 내 자리인데? 나와. 나와. 비켜. 내 자리인데? 나와. 나와. 나오라고.
지금 표정 매우 언짢. 짜증났어. 아이 짜증나 우리 애기. 누가 그랬어? 엄마가? 엄마가 그랬어?
누나.
엄마가 그랬잖아, 엄마.
누나.
오늘 누나가 밥도 줬는데.
오늘 왜 이렇게 얼굴, 눈이 단추구멍. <laughs>
<laughs> 씻어서 그래요. 안 씻었을 때가 예쁜 것 같아. 그쵸?
빗질해야지, 빗질.
화해, 약속.
화해로 손 만진 것부터 이제 다시 얹어온 건데.
손. 손. 자.
화해하기 싫은가 봐요. 은동이 저러고 보고 있어. 은동이 화났어?
오늘 집 진짜 엉망이다.
은동이 화났죠?
좋다. 주말은 이런 것이지.
헉! 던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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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도이도 해봐. 그렇지. 아, 놔줘. 나야 던지지.